안녕하세요. 우쿨사랑 처음 우쿨렐레입니다. 오늘은 해바라기님의 사랑으로를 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오는 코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C 코드 나옵니다. E seven 코드 나오고요. A 마이너 코드 나오고요. F 코드 나옵니다. G seven 코드 나옵니다. A seven 코드 나오고요. 일 번 fret의 삼 번 줄 D 마이너 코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F 마이너 코드 나옵니다. 일 번 fret의 사 번 줄, 이 번 줄, 삼 번 fret의 일 번 줄. 이렇게 운지하시는데 요 약지를 어, 이렇게 약지가 자꾸 신경이 쓰이시면 일 번 줄을 누르셔도 됩니다. 어차피 여기 어, 삼 fret에서 운지를, 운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불편하시면 일 번 줄 같이 눌러주셔도 되세요. 네, 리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아르페지오 사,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어, 사분의 사 박자 기본 아르페지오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어, 요것도 연습할 거고요. 그리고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 있는 경우에는 어, 우리 그 전에 사, 삼, 일, 이, 삼 요거 연습했었죠. 오늘은 사, 삼, 일, 이, 사, 삼, 일, 이, 사, 삼, 일, 이, 사, 삼, 일, 이, 사, 삼, 일, 이. 오늘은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리듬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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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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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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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비트고요. 첫 박자는 down. 이렇게 제가 한 것처럼 헛손질 해주시면 박자 맞추기가 좋습니다. 첫 박자 down, 두 번째 박자 down, down up, 세 번째 박자 down up down, 네 번째 박자 down down up. 연결시키면 down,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down up. 다시 down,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down up, down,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down up, down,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down up. 네, 이렇게 됩니다. 어, 지금 보이는 코드 순으로 스트로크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 코드 잡으시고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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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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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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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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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inor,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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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G seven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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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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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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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 minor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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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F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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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F minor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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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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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다시 가겠습니다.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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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 minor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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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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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G seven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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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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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 seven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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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 minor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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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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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F minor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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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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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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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내가 살아가 이 seven 사, 삼, 일, 이, 사, 삼, 일, 이, 이, 또 하나의 G seven 이, 삼, 일, 이, 삼. 벌판에 E seven 사, 삼, 일, 이, 사, 삼, 일, 이, 사, 삼, 일, 이, 사, 삼, 이, 삼, 일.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G seven 사, 삼, 이, 삼, 일, 삼, 이, C 이, 삼, 일, 이, 삼. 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이, 삼, 일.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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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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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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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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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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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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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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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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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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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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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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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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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아영이 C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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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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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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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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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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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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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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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C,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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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아직 이렇게 연주하기가, 어, 편하지 않으시면 기존에 우리 슬로우 고고 리듬 연습했던 단단단단 단단단단 이렇게 연습하셔도 되십니다. 아르페지오가 아직 연습이 안 됐다면, 어, 그냥 단단단단 단단단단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연습하셔도 무난합니다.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내가 사랑하는 단단단단 단단단단 하나님 단단단단 단단 바람 부는 벌판에 단단단단 단단단단 단단 단단단 시 단단단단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단단단단 단단단단 우리 다른 것은 가슴마다 햇살 단단 G seven C 단단단단 단단 단단단단 단 하늘 우리들의 사랑으로 단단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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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 밝혀주리라. 네, 이렇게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아르페지오를 합쳐서, 어, 전반부는 아르페지오, 후반부는, 어, 지금 했던 스트로크 이렇게 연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연습 천천히 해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쿨사랑 처음 우쿨렐레였습니다.